볼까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요. 여기 아마 49쪽이 숙제였을 거예요. 그쵸? 맞아요? 제 생각에 제가 어디까지 숙제였냐면 56쪽까지 숙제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56쪽 아니야? 54, 55쪽까지 숙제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공부하고 계십니까? 숙제 검사를 내가 좀 이렇게 관계를 또 왜 이래? 자, 채점하겠습니다. 얘들아, 숙제했어? 검사해야 되겠다. 잠깐만. 응? 네, 숙제했어? 뭐 했어? 한번 못 들어서? 어? 아유, 얘들아, 우리 공부해야지. 열심히 수업 듣는데. 아주 그냥. 어? 다음 주에도 안 해도 다 남긴 거야. 지금 못 갈 줄 알아. 1번에 5번. 이거 뭐가 바뀌었냐면, 그는 독립해서 쓰일 수 있으나 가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야. 순서가 바뀌었어. 자, 2번에 5번이에요. 1번은 뭐가 틀렸냐면요. 롭다라는 친구는요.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예요. 롭다는. 2번에 추는 형용사를 동사로 바꿔주는 접미사고요. 3번에 맨발은 명사 발에 접두사 맨이 붙어. 근데 이거는 대명사로 품사가 바뀌지 않아. 그냥 뜻만 조금 바뀌어. 4번에 치뜨는 동사 어근 뜨에 접두사 치가 붙으면서 형용사로 품사가 안 바뀌었어. 안 바뀌어. 품사가. 그래서 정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넘어갔어요. 3번에 3번. 날은 동사의 어간이고요. 덮은 동사의 어간이고요. 지우는 동사의 어간이면서 어근인 거야. 이해갔어? 근데 지금 체언임을 알 수 있다고 했으니까 지금 3번이 틀렸지. 날개 할 때 날은 동사, 덮게 할 때 덮은 동사, 어? 지우다의 지우, 지우개의 지우는 동사잖아. 자, 4번에 1번. 새는 관형사고 해는 명사야. 새는 관형사고 해는 명사. 5번에 2번. 의존 형태소라 홀로 쓸 수 없습니다. 넘어갔어요.
6번에 2번 때리었다죠. 얘들아, 이거 봐봐라. 때리었다야. 근데 얘가 혼자 쓸 수 있는지 보려면 떼다 이렇게 해봐. 이런 말 있어? 떼다 이런 말 없잖아. <laughs> 왜 소리 이런 말 없어. 혼자 쓸, 그러니까 무조건 얘는 때리단 거야. 때리다. 아, 때리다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7번에 4번. 부채질이잖아. 그쵸? 부채가 명사고요. 질은 접사인데 의미만 제한해요. 품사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 다음에 8번에 3번. 왜 그래? 뛰다지. 원래 뛰다야, 뛰다. 뛰다 더하기 가다잖아. 근데 얘가 합쳤더니 뛰어가다 이렇게 됐어. 얘를 뭐라 그래? 연결 어미라고 부르죠. 단어 두 개를 연결해준다 는 뜻에서 연결 어미예요. 넘어가서 9번에 2번. 9번에 2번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일단 보세요. 이거 좀 복잡한데 어느새부터 볼게요. 어느새. 자, 어느새는 어느가 관형사고 새가 명사야. 얘가. 그 다음에 밤낮은 둘 다 명사지. 그치? 밤도 명사고 낮도 명사야. 이해갔어? 또다시는 또가 부사고 다시도 부사야. 그 다음에 오래오래는 오래가 부사야, 부사. 그 다음에 펄럭펄럭도 펄럭이 부사야. 그러니까 명사하고 명사 결합한 거 애초에 2번밖에 없어. 10번에 5번. 얘들아, 이거 잘 생각해야 된다. 잘 봐봐. 이게 덮다라는 단어하고 밥이라는 단어인데 더하기를 생각해봐. 두 글자 더하기 한 글자 있으면 세 글자가 나와야 되잖아. 더하기로 생각해봐도. 근데 덮밥 해버리면 왜 두 글자가 나오지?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수학적으로 생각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응. 그 다음에요. 11번에 1번 놀이터. 자, 넘어가서 12번에 4번, 13번에 5번, 14번에 2번, 자, 넘어가서 15번에 1번. 이거 혼자 손발을 가지런히 모으고 앉았다는, 손발은 그냥 손하고 발이야, 얘들아. 그치? 16번에 3번. 이거 16번에 보면 군소리와 군밤인데 칠판 잠깐 볼게. 봐봐. 군소리는 하고 군밤을 보면 이 군밤은 구운 밤 이 두 단어가 합쳐졌다는 거 우리 알 수 있지. 이 구운은 굽다에서 온 거야. 이거 봐봐. 이거 구운 소리야? <laughs> 이거 쓸모없는 소리. 이해갔어? 그러니까 얘는 파생어. 근데 얘는 합성어야. 이거 진짜 시험 많이 나와. 이거 잘 기억해놔야 돼. 군소리, 군밤, 군고구마, 군살 막 이런 거. 자, 17번에 2번이 되겠습니다. 얘는 합성어예요. 17번에 2번 합성어입니다. 그 다음 옆으로 넘어와서 18번에 2번. 높푸르다는 높다 하고 푸르다지. 그치? 근데 이거 니은하고 관련된 게 아니야. 높고 푸르다가 둘 다 있는 거야. 둘 다 있는 거야. 대등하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품사. 품사 할 차례 맞죠? 57쪽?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품사의 개념. 단어를 공통된, 자, 거기 빈칸 채울게요. 성질에 따라. 단어를 공통된 성질에 따라 분류해 놓은 갈래로 가방, 우산, 의자의 공통된 성질은 사물의 이름을 나타낸다. 자, 품사의 분류 기준 보겠습니다. 1번 형태. 단어의 모습이 바뀌는가 바뀌지 않는가. 모습이 바뀌지 않는 걸 뭐라고 하냐면 불변어라고 하고요. 바뀌는 걸 가변어라고 해요. 자, 가변어가 3개밖에 없어. 거기 옆에다 써봐. 가변어에 3가지가 있습니다. 동사, 형용사 있고요. 그 다음에 서술격 조사. 서술격 조사 이다가 있습니다. 이다. 이거 3개밖에 없어. 자, 보겠습니다. 집에 가다, 집에 갈까? 집에 갔어요? 했을 때 이 집이라는 단어는 형태가 계속 집이야. 모양이 절대 안 바뀌어. 그러니까 불변어야. 근데 가다, 갈까, 갔어요는 어떠냐면 가는 그대로 있는데 뒤에 다, 리을 까, 쌍시옷 어요 막 이렇게 붙어있어. 보여? 그치? 그치? 이렇게 모양이 바뀐다. 이거를 가변어라고 해. 자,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단어를 기능에 따라 또 분류할 수 있습니다. 기능에 따라 단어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자, 역할. 어떤 역할을 하는가. 어떻게 있냐면요. 체언.
용언, 수식언, 관계언, 독립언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체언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체언이 진짜 중요해요. 체언이 명사가 있고요. 명사, 대명사가 있고요. 수사가 있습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 용언에 뭐가 있죠? 동사, 형용사. 수식언에 뭐가 있을까요? 관형사가 있고요. 부사가 있습니다. 관계언 하나 있어요. 조사. 중요해. 관계언. 독립언의 감탄사. 됐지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3번 의미. 단어가 나타나는 의미가 무엇인가에 따라 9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체언, 용언, 수식언, 관계언, 독립언은 의미에 따라 다시 명사, 대명사, 수사, 동사, 형용사, 관형사, 부사, 조사, 감탄사, 의. 자, 거기 빈칸에 9개의 품사로 나뉜다. 자, 옆으로 넘어가세요. 57쪽. 품사의 의미와 특징. 자, 1번에 체언 있죠. 체언 중요하다고 했어요, 선생님이. 체언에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어요. 근데 체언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자, 거기 옆에 써보자. 체언에는 뒤에 조사가 붙을 수 있어, 조사. 체언 뒤에는 조사가 붙을 수 있어. 명사, 대명사, 수사잖아. 명대수. 명대수 뒤에는 조사가 항상 붙을 수 있다. 조사가 붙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면 얘가 체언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 이해가요? 그러니까 무조건 관계언이 되게 중요해. 체언을 구분해내는 거 문제를 푸는 핵심이다. 내가 얘가 체언인지 아닌지를 구분해내는 것이 이 문제풀이의 핵심이다. 이해가죠? 자, 보겠습니다. 명사는요, 사람이나 사물의, 자, 거기 빈칸 채워볼게. 이름을 나타낸다. 이름. 보통명사, 고유명사, 자리명사, 의존명사가 있어요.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딱 올라가면 의존명사에 조사가 붙는다 이런 거 다 외워야 돼. 그 다음에 대명사, 사람, 사물, 장소의 이름을 대신하여 나타내는 단어. 수사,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
양수사, 서수사가 있습니다. 인칭대명사, 지시대명사도 있어요. 그럼 대명사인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조사가 붙으면 알 수 있어. 조사가 붙는지 안 붙는지의 여부를 가지고 우리가 많은 문제를 풀 수 있다. 이해가? 문법의 핵심은 얘들아 조사를 붙는가 안 붙는가야 문법의 핵심. 얘가 체언이고 얘 체언일 때 조사가 붙을 수 있는가 없는가. 얘가 모양은 똑같은데 얘가 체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지? 얘가 조사가 붙었네, 체언이구나. 이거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니까? 알겠지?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수식어. 관형사와 부사가 있어요. 자, 관형사부터 쓸게요. 관형사는 체언을 꾸며주는 단어예요. 자, 세 가지가 있죠. 거기 첫 번째 지시관형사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성상관형사가 있고요. 세 번째 수관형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채우셔야죠. 관형사에는 체언을 꾸며주는 단어입니다. 지시관형사, 성상관형사, 수관형사가 있어요. 자, 부사는요, 주로 뭘 꾸며주냐면 용언을 꾸며줍니다. 뭐가 있냐면 성분부사와 문장부사가 있고요. 성분부사는 다시 지시부사, 성상부사, 부정부사로 나뉘고 문장부사는 다시 자, 양태부사 그리고 접속부사로 나뉩니다. 빈칸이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 잘 채워봐. 자, 수사와 수관형사 보겠습니다. 공통점은 숫자를 나타낸다. 차이점 볼게. 수사는 조사가 붙어. 동그라미. 수관형사는 조사가 안 붙어. X. 그 대신 뭘 꾸민다? 명사를 수식한다. 명사. 넘어가세요. 자, 용언 보겠습니다. 용언. 용언은 동사하고 형용사를 합쳐서 용언 이렇게 불러. 동사하고 형용사를 합쳐서 용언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게 있냐면 동사하고 형용사는 일단 첫 번째로 어간과, 자, 거기 빈칸 채워볼게요. 어간과 어미가 있다. 어간과 어미. 어간과 어미. 자, 보겠습니다. 어떤 게 어간이냐면 칠판 봐봐. 우리가 먹다 해보자. 먹다. 밥을 먹고, 밥 먹었니? 밥 먹자. 밥 먹는다. 이렇게. 맞지? 쓸 때. 그치? 와, 귀엽다 해보자. 와, 귀엽다. 귀엽고. 귀엽지? 근데 귀여워. 이렇게.
그쵸? 그럼 여기 변하지 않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먹. 이걸 어간이라고 불러요. 이해갔어요? 여기는 선생님 얘를 보면 귀 역까지가 어근이 아닐까요? 이렇게 어간이 아닐까요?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근데 아니야. 7번 봐. 귀역이라는 형태가 반 이상 유지되지. 반 이상 유지되잖아. 그치? 4개 중에 3개는 반 이상이잖아. 이런 경우에는 귀역까지 아, 어간이구나 라고 체크해줘야 돼. 이거 국어 약간 헷갈려. 그러니까 잘 봐도. 자, 그 다음에 여기 변하는 부분을 뭐라 그래? 여기 끝에 달려있어. 미, 꼬리 미자를 써서 어미라고 불러. 단어의 꼬리란 뜻이야. 이해갔어요? 그래서 다, 고, 언니, 자, 는다 라는 애를 어미라고 불러요. 됐죠? 여기에 다, 고, 지, 어야. 그러니까 어미, 거기다 써봐. 어미. 어미의 종류 선생님 써줄게. 어미. 어미에는요, 다, 고, 지, 어나 아, 이은이나 는이 있다. 뭐 더 많아. 근데 대표적인 것만 써줄게. 외워. 그냥 얘는 어미다. <laughs> 이렇게. 그게 더 쉬울 수도 있어. 문법은 암기가 좀 계속 암기가 좀 붙잖아? 그럼 더 잘 풀 수 있거든. 귀찮지만 외우면 빠르다. 어렵죠? 이거 쓰고 10분만 쉬었다 할게요.